갑시다. 리겜을 돌려서 자, speed down, damage up. 다시. 아이고, 뭐 한 거야. 리겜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. 진짜 오랜만에 하네요. 이 화면이 <laughs> 되게 반갑다. 뭘 먹고 시작을 해야겠죠. 그래도 와퍼나 스카플러 정도는 먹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염소 머리를 먹던가. 파이로매니악도 뭐 괜찮은 선택지죠. 사실 뭐 그 템을 안 먹어도 어느 정도 지나면은 각이 나오긴 하는데, 샤프 플러그가 너무 좋기 때문에 주작에 있어서는 너무 좋아요. 소울하트 한 번에 한 번 더 돌릴 수 있는 거잖아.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냥 막 해도 샤프 플러그 먹고 나면은 어느 정도 주작각을 만들 수가 있어요. 근데 우리는 좀 더 좋은 시작을 위해서 와퍼 혹은 파이로매니악 혹은 스카플러 정도를 먹고 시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염소 머리도 뭐 괜찮은데 이거를 돌리는 건 마음이 아프다 너무. 이거 못 돌리겠어. <laughs> 에이, 이런 판은 망판이야. 왜냐면 스티그마를 돌리면은 damage up템을 돌려버리기 때문에 망한 판이었어. 한 번 돌린 아이템은 다시는 안 나옵니다.
아, 요건 좋다. 소울하트 4개는 되게 좋은데? 너무 좋은데? 소울하트 너무 좋은데? 그래도 역시 시작을 잘 잡아야겠지, 그래도 역시. 그래, 이런 방 극혐이야. 그니까요. 루도비코는 천사방 주작을 할 거니까 천사방을 뽑으면 되겠죠. 천사방을 만들려면 일단 두 번째 스테이지에서 악마방을 먼저 보고, 황금방만 보자. 황금방만. 잠깐만. 가야 돼 이거? 아, 이거. 갑시다. 아, 그러네요. 시너비구나. 그러면은 뭐 두 번째 스테이지 가서, 아니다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